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Error입니다. SK텔레콤의 서버가 해킹을 당해서 지금 SK텔레콤으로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유심과 이심을 무료로 교체해 주겠다라는 결정을 오늘 내리게 됐죠. 대국민 사과를 하시면서 이런 내용을 나오겠는데, 그 전에 이렇게 유심보호 서비스도 가입을 한다라고 안내를 하기도 했고, 유심 무료 교체 서비스 일정이 4월 28일 월요일부터라고 했는데 저는 오늘 교체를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과 갤럭시가 있는데 아이폰의 경우에는 SKT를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교체를 했고요. 대상 고객이라고 하는 게 4월 18일 금요일 24시 기준으로 이때 이미 가입이 되어 있는 사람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근처에 있는 T월드 매장이라던가 아니면은 공항 T 로밍센터 얘기하는데, 자, 이거 가지고 뭐 굳이 교체를 하냐, 내 휴대폰이 털린 거 아니니까 걱정할 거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단 여러분 최대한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이 영상을 보고 나시면은 최대한 빨리 유심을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를 제가 뒤에 말씀드릴 건데, 사실 유심을 교체를 한다 할지라도, 빨리 한다 할지라도 안정적인 게 아닌 상황이에요. 지금 수많은 SKT 유저들 2300만 명의 가입자가 있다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 저희 뭐 할아버지라든가 할머니분들, 이렇게 기술의 접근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 내용 잘 모르시고 계실 거거든요. 그런 분들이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야, 그거 그렇게 해서 진짜로 막 해킹 당할 확률 같은 거 그거 뭐 100만 분의 1이라고 치자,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100만 분의 1이라 하더라도 100만 명에 대해서 한 명은 정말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하물며 2300만 명입니다. 그러면은 단순히 산술적으로 계산해 보면은 23명이 피해를 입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널리 알려주시고 그게 왜 그런지를 지금 설명을 드릴 겁니다. 기술적으로. 일단 이 내용 자체를 모르고 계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자면은, SK텔레콤의 핵심 코어가 되는 그 서버가 지금 해킹을 당한 것 같다라는 거, 그러한 정황이 확인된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어떠한 정보가 탈취되었다라고 보기보다는 특정한 악성 코드가 사용된 것으로 파악되는데, 현재까지 알려진 것으로는 이런 악성 코드를 사용해서 충분히 고객의 유심 정보가, 유심에 대한 정보, 이 유심이란 게 일단 뭔지 알아야겠죠. 그리고 걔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이러한 것들이 유출될 수 있을 가능성이 확인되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유심이 가져갔는지 안 가져갔는지 모르죠. 근데 현재 정확한 어떻게 침입을 했는지, 어떤 메커니즘으로 파악을 했는지도 이게 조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SKT뿐만 아니라 정보조사단도 파고든 게 이게 2300만 명의 가입자가 있다 보니까 이 단순 침입이 아니라 이 네트워크의 취약점을 파고든 아주 정교한 공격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일단 지금 해킹을 당했다고 보고 있는 이 HSS라고 하는 거, 이것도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 이 HSS라는 거는 그야말로 SK텔레콤의 어떤 핵심 코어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수많은 보안 체계를 뚫고 나서도 이 유심 정보를 가져갔다라는 게 문제가 돼요.
사실상 국내 최대 규모의 통신사 가입자 정보 유출 사고 중 하나로 기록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자, 4월 18일 오후 6시 9분에 뭔가 이상함을 포착했어요. 그 다음에 5시간이 지난 이때 악성 코드를 발견했고 해킹 공격 사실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때 이미 확인이 되었어요. 그런 다음에 익일에 새벽 1시 40분에 데이터 유출이 됐는지 분석을 하고 나서 거의 22시간 후죠. 고객 USIM 정보 유출 정황이 확인이 되었다. 지금 이것 때문에도 사실 논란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죠. 해킹당한 SKT가 24시간 내에 신고를 해야 되는데 이 규정을 위반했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고의로 지연을 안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SKT가 이 USIM 정보 해킹 사고를 인지한 후에 24시간 이내에 관련 당국에 신고해야 되는 규정을 어긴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니까 이전 이 타임라인을 보면은 이미 해킹 공격 사실을 확인을 했으면 일단 신고부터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요게 대해서도 사실 지연된 대응이면은 자, 고의로 지연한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우선 신고를 먼저 해야죠. 그래서 빨리 뭔가 대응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 항상 문제가 되죠. 사이버 침해 사고가 인지되면은 무조건 24시간 이내에 신고 의무를 해야 됩니다. 이건 법으로 정해졌는데 고의로 지연된 게 아니다라고 할지라도 이거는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과태료가 3천만 원 이하라고 하거든요. 제가 4월 18일 오후에 이 얘기를 했고, 자, 4월 19일로 넘어가는 거의 12시 가까이 돼서 해킹 공격 사실이 확인이 되었는데 실제로 이 가입자 대상으로 공지를 한 거는 4월 22일입니다. 3일 후죠. 거의 4일이 경과된 건데 이 공식 공지가 있기 전에 사람들 이 커뮤니티 통해서 아름아름 퍼지기 시작했던 거예요. 이거는 더 이제 대응을 잘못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 HSS라고 하는 요 부분이 해킹됐다라고 하는데 이 그림에서는 굉장히 작게 표현되어 있지만 원래 스마트폰이 있다고 하면은 스마트폰이 스마트폰으로 바로 통신하는 게 아니에요. 스마트폰이 이 스마트폰이 속해 있는 기지국으로 갑니다. 우리가 cellular phone이라고 하는 게 이 스마트폰이 특정 셀, 육각형 셀로 표현된 그 셀 안에 들어가 있는 기지국으로 들어가거든요. 요거는 이제 LTE라서 eNode B라고 돼 있는데 5G는 이게 Z node B라고 이 기지국을 node B라고 표현을 해요, 보통. 그럼 이 기지국끼리 서로 연결돼 가지고 저 멀리에서 다른 쪽으로 가거든요. 다른 쪽으로 다시 퍼져지기 전에, 다른 스마트폰으로 가기 전에 얘 스마트폰이 어떤 정보를 갖고 있는지 그러한 것들에 대한 정보들이 바로 이 USIM에 들어가 있고, USIM에 어떤 이제 그 암호를 열 수 있는 열쇠가 들어가 있어요. Authentication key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키를 여기에 딱 해가지고 이 HSS라는 사용자의 모든 정보를 관리하는 요곳에서 인증을 받게 됩니다. 이게 인증이 돼야 다른 스마트폰으로 가는 거죠. 결국 요게 이제 모바일 스마트폰 이동통신에서의 핵심이 되는 굉장히 네트워크 코어가 되는 데이터베이스 서버라고 보시면 돼요. 사용자들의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담겨 있는데 그냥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게 아니라 이 키들이 전달되면은 이 키를 갖고 와서 인증까지 관리를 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운용을 하는 핵심 서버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은행이라고 치면은 이 은행의 모든 고객 계좌 정보라든가 예금 대출 내역이라든가 거래 권한이라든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비밀번호, OTP, 보안카드 이런 그 핵심 금융 정보를 DB로 저장할 텐데 그거를 관리를 하는 곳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뚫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그러니까 주요 HSS 기능이라고 보면은 일단 가입자를 등록하고 이 프로파일들을 다 관리를 하는 거죠. 얘 전화번호가 뭐고 이 기기의 특정 이제 아이디는 무엇이고 부가 서비스는 어떤 거고 이런 것들을 다 관리를 하는 곳이 HSS인데, 그 HSS가 실제로 스마트폰이 뭔가 정보를 보내면은 아, 얘가 그 휴대폰 맞네라고 인증을 해주는 것도 이곳인데 이게 지금 해킹이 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실제로 특정형 뭐 5G를 쓸게, 뭐 어떤 서비스를 쓸게라고 던지면은 얘가 그러한 정보를 갖고 있는지 그러한 권한을 갖고 있는지도 여기서 인증을 해요. 심지어 위치 정보도 관리를 하거든요. 물론 SK가 지금 HSS로 관리하고 있는 게 기능적으로 분화가 될 수는 있어요. 모듈별로 분화가 될 수 있는데 기본적인 HSS 기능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SKT 발표에서 얘기를 했던 것이 주로 관리를 하는 것이 유심에서 특히 IMSI라고 하는 International Mobile Subscriber Identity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스마트폰, 이 유심에 해당하는 이 스마트폰에 대한 정보를 딱 주민등록번호처럼 딱딱 대응해주는 번호라고 볼 수가 있죠. 지금 보시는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즘에 eSIM이라고 해서 이런 유심 필요 없이 스마트폰 자체에 칩이 박혀 있기도 해요. 근데 이 물리적인 이걸 딱 꽂아가지고 여기 정보가 들어있죠. 이 첫 번째 컨트리 코드라든가 하는가 아니면 mobile network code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 정보를 이렇게 주민등록번호처럼 우리 어디서 태어났더니 이런 거에 따라서 남자 여자냐에 따라서 이게 번호가 정해지는 것처럼 이렇게 아이디를 갖고 있어요. 이걸 IMSI라고 부릅니다. 이거는 전 세계의 이런 스마트폰 이동통신 가입자들을 고유로 식별할 수 있는 15자리 번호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인증키가 필요한데 authentication key라고 부르는데 여기 돼 있죠. 스마트폰이 있으면은 기지국으로 IMSI랑 이런 거 authentication을 넘겨요. 키를 이렇게 넘겨가지고 HSS로 최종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가 인증을 해주는 거예요. 이 정보를 갖고 와서 아, 이거 인증됐어요 라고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뭡니까? IMSI랑 키 정보를 포함해서 유심 정보를 탈취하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이 불법적으로 접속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흔히 얘기해서 이런 얘기 많이 하죠. SIM swapping이라고. 이거 실제로 해킹이 벌어지고 있죠. 이 해킹하고 싶은 사람이 어떤 사람의 유심 정보를 갖고 오는 거예요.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도 이 사람의 뭐 전화번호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정보들을 모은 다음에 이걸 토대로 해서 직접 SKT에 전화를 합니다. 해가지고 원래 유심을 사용하고 있는 그 스마트폰 말고 다른 스마트폰으로 이 복제폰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정보만 있으면은. 그러니까 탈취 유심 정보 IMSI랑 키가 있으면은 유심을 불법 복제할 수도 있고 가입자 명의로 재발급을 용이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 폰, 이 실제로 SIM swapping을 당하면은 내 폰은 서비스가 더 이상 안 되고 다른 폰으로 아예 심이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문자나 통화를 가로챌 수도 있는 거고, 우리 금융거래라든가 아니면은 비트코인 뭐 이런 거 뭐 암호화폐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거래할 때 있는 것도 혹은 OTP라든가 이런 2차 인증 같은 것도 중간에 가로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위험하다라는 거죠. 실제로 금융 사기를 당할 수도 있는 거고 SNS 계정을 탈취를 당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유심 정보가 그래서 다크웹 같은 경우에 다크웹 같은 곳에서 불법적으로 거래가 된다라는 거죠. 실제로 이것도 유심도 이게 심이라고 하는 표현되는 것들이 이제 점차 작아졌죠. 이렇게 잘라가지고 우리도 좀 작게 쓰고 있는데, 이 심이라고 하는 것들이 물리적인 정보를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유심과 이심을 교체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것이, 자, 통신사 시스템이 예를 들어 Error의 스마트폰, Error가 가입을 했잖아요. SKT를 가입해 있는데 가입해 있는 상태에서 이 정보를 매핑하는 정보를 바꾼다라는 거예요. 원래 있던 이 유심을 딴 유심으로 바꾸면서, 아, 얘는 이 유심 정보와 대응되는 게 아니고 다른 유심으로 바꿔주겠다. 이게 지금 무료로 바꿔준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번 해킹으로 탈취한 이전에 이 유심 정보를 가지고는 더 이상 해커가 이 접근을 못하겠죠. 제가 집 전체 자물쇠를 새로 바꾸게 되면은 도둑이 옛날 열쇠로 이 자물쇠를 열려고 해도 안 열릴 거잖아요. 그것처럼 유심 자체를 바꿔버리면은 자물쇠를 바꾸는 효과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는 거고, 이걸 무료로 해준다는 거죠. 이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소프트웨어로 이제 다운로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냥 소프트웨어적으로 바꾸니까 아마 대리점에 가시면은 이거를 바꿔서 스위칭을 해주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최대한 빨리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빨리 바꿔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게 지금 현실 더 큰 문제예요. 유심이나 이심을 빨리 바꿨다고 칩시다. 근데 바꾸기 전까지는 아직 해커가 이 정보를 활용해서 뭔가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SIM swapping 같은 2차 피해 공격에 사용되기 전에 이런 것들을 빨리 무효화하려고 바꾸라는 건데, 이걸 최대한 빨리 바꾸면은 이걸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짧게 만드는 거니까 그만큼 공격당할 가능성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SKT 같은 경우는 일단 우리나라 안에서는 어떤 가입되는 게 있는데 다른 게 이제 번호 이동으로 유심을 바꾼 건지 뭔지 이게 파악이 되는 기술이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이거 뭔가 이상 징후가 있으면은 우리가 이제 이걸 딱 보면서 커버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추측되고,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하라는 건 이거 하면 로밍 안 되거든요. 해외에 있는 로밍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SK 인프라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에 있는 다른 통신사의 인프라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나갔을 때 그쪽에서 뭔가 요구하는 어떤 유심 관련된 내용을 썼을 때에는 요게 대응이 안 되니까 요걸 차단하는 기능을 써라는 거예요. 요것도 무료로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게 직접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해외 나갈 경우도 있고 해서 사실 당장 한 달 후에 지금 미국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고, 그런데 이게 좀 대응이 좀 아쉬워요. 그래서 그러니까 유심 보호 서비스의 한계 자체가 해외 로밍을 일부 제약을 하기 때문에 뭐 SKT가 상반기 중에 개선 예정이라고 밝히긴 했는데 출장이 잦으신 분들은 불편할 수밖에 없고요. 과거에 LG U+ 해킹 사고 때에도 고객들 유심을 무상 교체한 사례가 있었어요. 근데 사실 더 무서운 건 이런 거예요. 이게 교체만으로도 쉽지가 않은 게, 자, 이미 해커가 지금 유출된 유심 정보 있잖아요. IMSI라든가 키라는 거 이런 것들 다른 경로로 이미 우리 이름이나 주민번호, 금융계좌번호, 민감한 개인정보들을 다량 확보했을 때는 굉장히 상황이 복잡해집니다. 무슨 말이냐? 여러분, 털린 거는 유심 정보다라면서 안심해라라고 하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기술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유심 정보를 갖고 있잖아요. 근데 요즘 우리 개인정보 얼마나 쉽게 잘 털립니까? 이미 다크웹에서 지금 주민등록번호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온라인 계좌번호 이런 것들 다 팔리고 있어요. 크레딧 카드 번호라든가 이런 것들이 막 팔리고 있는데, 이렇게 팔려 있는 이 정보랑 지금 털어낸 USIM 정보랑 같이 연결할 수 있는 고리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미 특정한 사람의 이러한 정보들을 이미 해커가 확보해놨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USIM을 교체해도 여전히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미 민감한 개인정보가 다량 확보가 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해커들이 이런 걸 악용해가지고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물쇠를 바꾸더라도 도둑이 이미 이 집안에 침입해가지고 숨어 있다라거나 <laughs> 창문을 깨거나 벽을 뚫는 이런 미리 이런 상황들을 다 이미 준비를 해놓은 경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들은 1차적으로 무조건 유심을 바꿔야 돼요. 이거는 최소한의 조치고, 그 이후에 SKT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주실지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제 뭐 계정을 2차적으로 인증을 할 수 있다라거나 이런 것들을 보완을 해야겠죠. 그냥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아니라 SKT 자체적으로 뭔가 보안 시스템을 구축을 해가지고 야, 너 진짜 너 맞아? 이렇게 한 번 더 인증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당연히 도입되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세상 이 보안 시스템이 굉장히 복잡해진 거예요. 자, 이거 보시면은 예전에도 KT도 그렇고 뭐 LG U+도 그렇고 이렇게 계속 해킹이 일어났었고 정보들이 많이 털려왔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과징금 보시면은 이게 국내 기업 중 최대, 이게 2023년도인데 불과 2년 전이죠. 68억 원. 저는 이거 굉장히 솔직히 너무 과징금이 낮다고 봅니다. 지금 SKT 관련해서 굉장히 다양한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런 내용이죠. 해킹 피해 위협이지 어떻게 하면서 2300만 고객 전원 유심치 교체치 230억 써야 이러면서 뭔가 약간 소극적 대응이 아닌가 이런 얘기 나오는데, 이거 교체 230억이고 예전에 국내에서 최대로 때린 과징금이 68억 원이다? 정말 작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 과징금은 말 그대로 과징금이에요. 인프라 제대로 구축하라면서 국가에 내는 건데 실제로 피해를 보는 사용자들은 충분한 보상을 받지도 못하죠. 그리고 저도 요즘 갑자기 이제 문자 메시지들이 이상한 것들이 많이 날라오는데 그러한 피해를 사실 n분의 1 해갖고 모든 사람들이 지금 겪고 있거든요. 물론 기업들이 이게 시큐리티라고 보안이라는 문제 자체가 어떻게 보안을 해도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그것도 저도 이해를 하지만도 이런 국가에서 관리를 하는 과징금 자체가 이렇게 약하게 때려버리면은 뭐 그렇게 신경 안 쓰겠죠. 그냥 과징금 내고 말 거거든요. 그래서 누구를 탓할 게 아니라 이런 시스템 자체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 더 이런 일이 있을 때 목소리를 크게 높여야 되고 SKT에서도 후속 조치를 좀 잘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도 빠르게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SKT가 정보보호 투자 규모가 2023년도에 한 800억에서 900억 사이 정도 투자를 했다라고 해요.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게 KT가 가입자 대비 1200억 원을 투자했는데 SKT는 뭐 줄어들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하는데 저는 사실 뭐 다 똑같다고 봅니다. 이게 그냥 뭐 돈을 많이 때려 넣는다고라기보다는 여기에 대해서 얼마나 이렇게 신경을 쓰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가 또 이제 보안에 대해서 약간 좀 이렇게 좀 안일한 부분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국가에서도 이걸 챙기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좀 확실히 좀 잘 해줬으면 좋겠고요. 더 큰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잖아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100만 분의 1 확률로 진짜 거의 발생 안 할 확률이다라는 말은 1000만 명이 모이면 10명은 그러한 일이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심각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에 대해서 좀 심각성을 인지를 하면서 앞으로의 이제 지금 피해 규모를 좀 더 정확하게 파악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Error였습니다.